시작합니다.
시작 닦고 제가 흑입니다. 손 두고요. 대각선 넣을게요. 문자 붙이고요. <clears throat> 밑으로 붙일게요. 좋지나? 없고요. 한 칸 뛸게요. 올려요? 그렇게? 그래요. 걸치고요. 아, 이렇게 둘게요. 이렇게. 이렇게 두고요. 그래요. 끝나요? 던치고요. 나고요. 막나요? 단수잖아. 치고 따겠지. 따겠지, 형. 되잖아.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뭐요? 젖히나? 젖히나? 젖힙니까? 안 젖힙니까, 형? 젖힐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형? 아휴, 잘 두네. 응? 잘 둬. 아, 그렇게? 네, 젖히고요. 단수 치겠지. 단수를 칠 수밖에 없잖아요. 맞잖아요. 있고, 젖히나? 안 젖히고? 응. 있고, 여기 두나? 여기 둡니까? 맞고. 젖히나? 젖히겠지. 젖힐 수밖에 없겠지. 그렇게 걸치고요. 쉬고요. 끝나요? 끌 수밖에 없나요? 나가겠지. 네, 못 치고. 그걸 나간다고? 설마, 씨. 그걸 나간다고? 아, 그걸 나간다? 나가겠지. 나갈 수밖에 없겠지. 젖히고, 다시 치나? 다시 치고, 치고, 뛰고. 잘 두네. 잘 둬. 이렇게 잘 둔 거예요. 아, 쉬고. 쉴 수 있잖아. 쉴 수 있는 거잖아. 젖히나? 젖히나, 형? 젖힙니까, 형? 젖힐 수가 있습니까, 형? 야, 젖힐 수가 있나 없나. 그것이 문제다. 그것이 문제가 되겠습니다. 젖힐 수가 있는지 없는지 그게 문제가 되겠습니다.
생각 있죠? 아, 그렇게? 그런 수가 있었어요? 그렇다면 나는 여기 두고 빠지나요? 빠질 수가 있나요? 빠질 수가 있는 건가요? 이러드나? 아, 잘 되네. 어떻게 됩니까, 이게? 아, 그런 수가 있어요? 나가면 두면 막나? 막는다고? 주고, 그래요. 끝나? 이런데 끝나요? 나가나? 두 집 내기가 만만치가 않을 것 같은데 끝나? 끌 것 같은데 이 형. 아무래도 끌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이 형 끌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굽이죠? 굽이면 그지? 그치? 여기 끊고 나가면 여기 끊고 그렇게 하려고? 그래. 해봐. 해봐. 끌어봐. 단수 쳐봐. 여기 치고 해봐. 그렇게 해봐. 해봐. 단수 치고 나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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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수 쳐봐. 일로 칠 거야, 일로 칠 거야. 어디로 칠 거야? 단수 또 쳐야지. 그래. 여기 칠 거야? 여기 칠 거야. 거기? 쳤어. 왜? 여기 칠 거야? 어디 칠 거야? 단수 쳐야지. 내가 맞잖아요. 칠 수밖에 없잖아요. 단수 쳐야지. 쭉 나가면 어디 걸리나? 걸리나? 아슬아슬한데? 아슬아슬하긴 하다잉? 그럼 이걸 이용해서 여기를 갖다가 어떻게 해보는 거지? 그잖아. 이거. 이거 아니면 이거지. 둘 중에 하나잖아. 내가 맞잖아. 응? 내가 맞는 거잖아. 차라리 이걸 나가나? 다 치고? 나도 좀 위험하긴 한데.
기어이 거길 나간다고? 기어이? 나오고? 치겠지? 칠 거 아니야. 기잖아. 내가 맞잖아요. 내가 맞을 수밖에 없잖아. 양단수인가? 이것도 위험하죠? 아, 거길 꼈어? 단수 치고? 어떻게? 그 다음에 어떻게? 형. 있나? 아, 거기 나갔어? 이게 죽는데? 고. 이게 죽잖아, 형. 따고. 단치나? 패를 거나? 패를 걸어봐, 형. 패 한번 걸어봐, 형. 걸어봐. 누가 이기나, 패. 패 걸어봐. 패를 걸으라니까, 형. 아, 그렇게? 네. 어떻게, 이거 하려고? 따고, 따고. 어떻게? 그 다음에 어떻게? 끝났지, 뭐.